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의 대출상담사 김기호입니다. 오늘은 햇살론 상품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제목은 연체이력이 있는데 햇살론 가능할까? 그러니까 연체이력이 있는 분이겠죠. 그분께서 문의를 주셨다는 건데, 자, 햇살론은 뭐 누구나 알고 계시겠지만 재직기간 삼 개월 이상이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이 말은 맞아요. 이 말은 맞는데 단순히 재직기간 삼 개월로만 보는 게 아니라 일단 사 대 보험이 안 되는 분들, 안 되는 분의 경우에는 급여, 급여를 세 번 이상, 세 번 이상. 자, 이 급여도 정상적인 급여예요. 정상적인 급여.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입사일에서부터 이제 급여 날짜까지 해서 근무를 하는데 그 회사에서도 입사일이 아니라 근무 날짜를 볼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첫 달은 급여가 좀 적고 다음 달부터 이제 정상적인 급여를 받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 얘기하는 거예요. 이 다음 달부터 받는 정상 급여로 세 번 이상 받아야 가능하고, 사 대 보험이 안 되잖아요. 좀 복잡하죠? 급여 명세서, 그리고 또 급여 지급 명세서, 그게 있어야 돼요. 그걸 대표자분이 다 작성을 해서 주셔야 돼요. 근데 이 부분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어려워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하, 솔직히 사 대 보험이 적용 안 되는 분도 대출은 가능하다고는 했지만 이 상품으로, 아니 사 대 보험이 안 되는 분이 햇살론을 이용하기가 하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이제 사 대 보험이 되시는 분, 사 대 보험이 되시는 분의 경우에는 건강보험료, 건강보험료를 세 번 이상 납부. 자, 이게 또 뭐냐? 건강보험료는 고지가 있고 납부가 있어요. 그러니까 고지는 한마디로 건강보험공단에서 당신들 이번 달에 건강보험료 이만큼 내야 됩니다 라고 고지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매월 중순쯤에 이 회사에서 그 금액을 건강보험공단에 납부를 하게 되죠. 그게 이제 납부예요. 그러니까 어, 나 사월 일일 날 입사를 해서 사월 일일부터 적용이 됐으니까요. 오월 일일, 유월 일일, 칠월 일일이면 저 햇살론 되겠네요? 아니요, 안 되죠.
사월 일일 날 입사를 했으면 오월 중순에 납부가 돼요. 그러니까 오월 중순, 유월 중순, 칠월 중순, 칠월 중순에 진행이 되죠. 그런데 또 하나가 문제죠. 사월 중순에 예를 들어서 입사를 했다. 그러면 오월 중순에 납부가 돼요. 근데 사월 중순이라서 중간부터 말일까지잖아요. 그러면 건강보험료가 오월 중순에는 정상적인 금액이 아니라 좀 적은 금액이 납부가 되겠죠. 그래서 오월 중순은 빼버립니다. 오월달 납부 금액은. 그러면 유월, 칠월, 팔월, 팔월 중순이 되어야지 정상적인 금액으로 세 번이 납부가 되게 돼 있어요. 사 대 보험이 적용되는 분들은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가 세 번, 정상적인 금액으로 세 번 이상 납부가 되어야만이 가능하다는 거고, 상담사들이 삼 개월 이상 근무하시면 돼요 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걸 일일이 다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 잠깐의 전화 통화 상화, 통화에서 이걸 다 일일이 설명하면 듣는 고객님도 지칩니다. 일단은 입사일 여쭤보고, 그러면 상담사들 머릿속에서는 아, 이분이 사 대 보험 되니까 되겠다 안 되겠다 판단이 딱 서는 거죠. 안 될 경우에는 이제 이런 이유를 이제 설명을 드리죠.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고객님은 아직은 안 됩니다 라고 하겠죠. 자, 이 재직기간에 대해서 좀 말이 길어졌는데 이 재직기간 잘 참고해 주시고요. 자, 오늘 고객님의 내용을 한번 볼게요. 이분은 현재 일반법인, 일반법인 직장에서 근무하고 계시고요. 사 대 보험 되시고 정규직 직원의 입사일이 이천십칠 년 시월. 뭐 입사일이 기니까 이건 재직기간 아무 의미 없겠죠. 자, 연봉. 연봉이 이천사백만 원. 보이나요? 이천사백만 원이신 분입니다. 일반법인, 뭐 사 대 보험 적용되면 뭐 일반법인 개인사업자 아무 의미 없습니다. 똑같아요. 되고, 이천십칠 년 시월, 뭐 십팔 년, 일 년 넘었죠. 훨씬. 일 년 뭐 한 지금 한 육 개월 됐나요? 뭐 연봉 이천사백 상관없고. 자, 가지고 있는 대출 내역을 봤어요. 대출 내역을 보니까 그 임대 보증금 담보대출이라고 해서 임대 아파트 있죠. 거기에서 사시는 분들이 그 보증금을 담보로 대출 받는 게 있는데, 이 임대 보증금 대출, 보증금 대출로 대출까지는 안 써도 되겠네요. 어차피 뭐 다 대출인 거 아는 거 아니까. 임대보증금 대출로 이천오백만 원이 있고요. 그리고 은행 한 곳에 천삼백만 원, 그리고 또 다른 은행 한 곳에 오백만 원, 그리고 카드론, 카드론 두 건, 두 건에 천백칠십만 원, 천백칠십만 원. 네, 이렇게 대출이네요. 다 합하면 뭐 사천, 오천사백칠십, 오천사백칠십만 원. 오늘 계산 잘 되네. <laughs> 가지고 있는 대출, 자, 임대보증금은 담보대출이니까 그렇다 치고, 나머지 천삼백, 오백, 천백칠십, 이천팔백, 거의 뭐 삼천만 원 정도. 연봉 이천사백인데 적은 금액은 아니죠. 하지만 대출 내역을 보면 그리 나쁘진 않아요. 다만 이 카드론이 조금 문제인 것 같이 보이죠. 자, 이분께서 저한테 연락을 주셨는데 하는 말이 그거예요. 아, 제가 연체 이력이 좀 있는데 그래도 햇살론 가능하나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뭐 당연히 저야, 아, 연체 이력이 언제 있었어요? 네. 뭐, 좀 언제 좀 며칠 했고 좀 했고 뭐 잘 이렇게 기억을 못 하세요. 삼 개월 이내에 있었습니까? 그랬더니 네, 최근 삼 개월 이내에도 있었다고. 아, 십 일 이상 됐나요? 십 일이 넘었는지 안 넘었는지 잘 모르겠다고. 그러면 고객님, 햇살론을 조회하기 전에 나이스 지킴이 회원이시면 저희가 나이스 지킴이 내용을 한번 봐드려도 될까요? 했어요. 왜냐하면 거길 보면 연체한 기간들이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고객님께서 또 다행히 그 나이스 지킴이 회원이셔가지고 내용을 봤어요. 보니까 최근 삼 개월 이내 두 건, 연체력이 최근 삼 개월 이내에 두 건이 있더라고요. 날짜를 봤죠. 가장 중요한 십 일이 넘느냐 안 넘느냐. 정말 정말 다행. 하나는 칠 일, 하나는 팔 일. <laughs> 자, 삼 개월 이내에 연체 이력이, 아니, 삼 개월 이내에 연체 기간이 십 일 이상 된 게 있으면 햇살론 안 됩니다. 그 연체를 상환한 날로부터 삼 개월 뒤에 신청을 해야 돼요. 이분은 칠 일, 팔 일 두 건. 십 일이 안 넘었어요. 가능하겠죠? 또 문제가 최근 삼 년 이내, 삼 년 이내 연체력을 봤더니 여덟 건.
아, 연체가 좀 많네. 자, 이런 경우에는 일단 햇살론 가이드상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 햇살론을 취급하는 금융사마다 가이드가 다, 가이드가 다 틀려요. 그래서 어떤 금융사는 어, 이 사람 연체가 너무 많은데 이거 대출 나가도 연체 확률이 너무 높겠는데, 그래서 아예 부결을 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또 어떤 금융사는 연체가 있건 없건 이런 거 상관없이 일단 햇살론 가이드상 음, 이건 가이드 안에 들어오니까 괜찮아 하고 그냥 아무렇지 않게 대출 내주는 곳이 있어요. 이런 것을 잘 선택을 해야 돼요. 뭐 고객님들이 그건 알 수는 없겠죠. 알 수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당연히 상담사한테 물어봐야죠. 그러니까 이런 분 있으면 연락을 하세요. 그래가지고 아, 내가 이런 조건인데 가능하겠느냐 아니겠느냐 꼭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자, 일단 가이드상 고객님의 경우에는 가능성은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햇살론을 취급하는 금융사마다 틀려서 저희가 햇살론 승인율이 가장 높은 곳으로 안내를 했습니다. 그래서 햇살론 조회를 했더니 구백만 원이 나왔어요. 금리는 구 점 삼사 퍼센트. 다행이죠. 다행이죠. 나왔다는 것 자체가. 근데 카드론이 천백칠십. 좀 아쉽죠. 이백칠십만 원 정도 부족. 자, 햇살론 구백이 나왔다는 것은 이분이 신용보증재단 등급이 칠 등급이 나왔다는 뜻이 돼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분이 육 등급이 나왔다. 그러면 이분은 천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만약 이걸 딱 이용했다면 완벽하진 않지만 진짜 깔끔해질 수가 있죠. 근데 그 연체 이력이 많다 보니까 재직기간이 일 년이 넘었더라도 등급이, 그 보증재단 등급이 좀 낮게 나와버린 거예요. 신용보증재단하고 신용등급하고는 틀립니다. 고객님들께서 아, 이거 내부 등급이 이렇게 나와서 안 되겠는데요. 아, 저 신용등급 몇 등급인데요? 아, 그런 의미 없어요. 보증재단의 내부 등급에 따라요. 보증재단 내부 등급은 대부분 이 재직기간 그리고 담보가 있느냐 없느냐. 이건 임대보증금이니까 이건 담보가 아니에요. 뭐 집, 그러니까 한마디로 본인 소유의 집 또는 뭐 부동산 이런 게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재단 등급이 한 등급 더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래요. 거기에다가 연봉이 얼마이냐, 또 뭐 부채가 어느 정도 되느냐, 그 연체이력, 연체 이력하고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내부 등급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신용등급하고는 차이가 있고, 어찌됐든 이분께서는 연체이력 때문에 될까 안 될까 고민을 하셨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이거라도 나와서 이 부분을 그대로 이용을 하신 사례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결론? 연체 이력이 있는데 햇살론이 가능할까요? Yes. <laughs> 자, 가능하십니다. 다만 연체 기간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본인 어차피 고객님들께서 판단하는 것은 다 무리가 있어요. 상담사들이 뭐 하겠습니까? 고객님들께서 다 판단하면 우리 상담사들 다 굶어 죽죠. 그러니까 꼭 상담사들하고 한번 상담을 통해서 가능 여부 확인을 해 보시길 바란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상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